고향과 본향이라는 제목입니다. 고향과 본향이다. 큰 배를 이렇게 항해하다가 파선해가지고 그만 모든 사람이 죽고 한 청년이 예, 살아남았어요. 살아남아서 물에 물 떠밀려가지고 무인도에 도착하게 됩니다. 무인도에 도착을 하니까 거기에는 어, 해양성 기후라서 해양성 기후라서 사시사철이 따뜻한 거야. 그러니까 과일도 풍성하고 물도 좋고 새소리가 지지배 지지배 하니까 좋고 공기가 너무너무 좋고 막 천국과 같은 거야. 그래서 이 청년은 이야, 이런 것이 다 있나 그러면서 자기 혼자 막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자기 혼자 나갈 도리가 없는 거야. 그러니 이제는 그렇게 좋던 것이 막 감옥과 같은 거야. 여기 가도 혼자, 저기 가도 혼자, 혼자서 지내보니까 뭐 너무 갑갑하고 아무리 좋은 환경이라도 갑갑해서 견딜 수가 없어서 이제 높은 산의 바위 위에 높이 올라가가지고 누가 나를 구해주지 않나 하고 먼 바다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매일같이 올라가서 누가 나를 구해주시오, 구해주시오 그러면서 흰 옷을 들고 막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흰 돛담배를 달고 배가 그 섬 주변을 싹 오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은 막 목이 터지라 외쳤는 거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래서 그 돛담배의 선장이 그 광경을 보고 배를 정착해서 그 청년을 데리고 고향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자, 이 극적인 이야기는 저와 여러분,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데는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좋은 것 같죠? 게임하니까 재밌는 것 같고 맛있는 거 먹으니까 좋은 것 같고 모든 것이 좋은 것 같지만 좋지가 않아요. 마음에는 항상 근심이 가득해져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해 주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잊어버렸어요. 왜냐하면 잊어버린 결과는 죄 때문에 그래요.
죄가 우리 속에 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뚝 끊어져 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 잊어버리고 막 사는 거예요. 그런데 눈만 감으면 고통스럽고 일을 하다가 봐도 마음이 불안하고 공부를 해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그래요. 왜 그러냐면 진정한 내, 내 가족, 우리 하나님을 못 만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속에 오시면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 나라의 본향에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그 나라의 유업을 받는데 그 나라의 유업을 받는 모든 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본향이에요. 왜 그럴까요? 사람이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면은 괜찮아요. 다 죽어요. 젊어도 죽고 아기도 죽고 늙어도 죽고 청년도 죽고 죽어요. 죽으니까 어디로 갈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영혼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영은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부활해요. 부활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부활하는 동시에 회복돼 버려요. 그래서 그 나라에서 영화롭게 영원히 사는 나라가 우리의 본향이에요. 이 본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불안해하지 않아요. 무슨 일을 만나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 아니하고 우리는 우리의 본향에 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입양아들 있잖아요. 입양아들. 입양아들 저 좋은 환경에 집에 입양되어집니다. 덴마크, 미국, 불란서, 뭐 여러 가지 여러 군데 이렇게 입양이 돼가지고 엄마 아빠가 보니까 자기 피부하고 다르거든. 그래서 서, 성장하다 보니까 아, 내 낳은 엄마, 내 낳은 아빠 어디에 계실까? 이 마음이 아무리 잘 먹어도 좋은 환경을 가져도 이 마음이 늘 있어요. 왜요? 거기에 자기가 태어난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가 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만나도 그 나라 나는 본향에 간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어머님을 만난 것과 같이, 아버지를 만난 것 같이 입양아가 만나면은 이제 그 나라에 가도 마음이 든든해요. 자기 엄마 아빠를 찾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마음이 든든해요. 왜요? 우리의 본향을, 우리 아버지의 나라에 갈 수 있는 그 우리 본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즐겁고 행복한지 몰라요. 여러분들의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걸음걸음마다 복을 주시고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들이 행하는 모든 것들이 이런 굴곡이 있을지라도 형통한 삶을 하나님이 계획하고 계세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날 예수님은 우리를 영접하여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 주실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어요. 이런 약속이 있는 우리 친구들 본향을 사모하는 겁니다. 이 본향을 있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예수님 안에서 허락하여 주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지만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무서워하지 않게 하시고 떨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이 항상 함께 하시고 이 땅의 삶에 지치지 않도록 늘 순간순간마다 복을 내려 주세요. 믿음으로 살아서 우리의 본향 천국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